네, 반갑습니다. 팔백십구 번. 좀 브레이크 걸렸을 거야. 왜 브레이크 걸렸어? 이 에이비가 영보다 작고 우리 친구들. 이 영보다 작을 때는 우리 친구들 부등호방에 바뀌니까 이게 조금 힘들어. 그래서 이 개념 공부해줘 우리 친구들. 대소관계 판단할 때 대소관계 판단 세 가지 방법이 있거든. 첫 번째 우리 친구들 A가 A와 B를 빼보는 거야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래서 A와 B를 뺐을 때 영보다 크면 A가 B보다 크다는 거지. 큰 수에서 작은 수 뺐으니까. 근데 서로 같다면 영이 나오겠죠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 빼줬더니 영보다 작네. 그럼 작은 수에서 큰 수 뺐으니까 B가 더 크다는 거지. 이게 가장 일반적으로 쓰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 제곱에서 빼주는 경우지. 제곱에서 빼주는 경우. 제곱에서 빼주는 경우는 언제 써먹냐면 우리 친구들 이 A와 B가 어, 루트나 루트나 절대값이 있을 때 이 대소관계 판단할 때 이걸 써먹어요. 이 경우는 이 경우고, 이 경우는 이 경우, 이 경우는 이 경우. 그 다음에 세 번째 B를 이용하는 경우가 있어. B를 A분의 B, 이 B를 이용하는 경우도 있어. B, B. 가수 B가 아닙니다. 예, 재미없죠. 그래서 여기는 뭐야 우리 친구들 그냥 그냥 일반적 이걸 이용해야 되겠지. 근호나 절대값이 없잖아. 그렇지 우리 친구들. 이건 잘 써먹지는 않아 여러분. 뭐 심화 문제, 경시대 문제에서 이걸 좀 써먹지. 일반 내신은 많이 써먹지 않으니까 이 두 가지를 많이 써먹거든요. 근데 이 첫 번째를 가장 많이 써먹어. 초등학교 때부터. 오케이? 그럼 한글로 공부해. 큰 수에서 작은 수 뺀 거잖아. 양수 나오려면. 똑같은 수를 빼주면 영이고 작은 수에서 큰 수 빼면 영보다 작고. 이걸 써먹는 거야. 왜? 왜요 선생님? 이게 영보다 작거든. 그럼 경우의 수가 엄청 많단 말이야. 오케이? 예. 대소관계를 판단해서 해봅시다. 자, 보자. 기역. 지금 문제를 적어봐야 되겠지? 선생님 너무 흥분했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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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지금 A, B, 영. 여기다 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넣고 하면 뒤죽박죽 됩니다. 반례가 있기 때문에. 음수여서 그래. 음수. 오케이? 그럼 보겠습니다. 기역. A분의 일, B분의 일. 그렇지? 그러면 서로 빼주자. 빼줘. 빼주자. 오케이? 그럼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을 해보자. 이놈의 대소관계를 판단해보게. 분수의 덧셈 뺄셈은 통분하는 거지. 그렇지? A, B. 그렇지? 여기는 B, B 곱해야 되겠지? 여기는 A, A. B 빼기 A네 우리 친구들. 그러면 A도, A도 음수, B도 음수니까 음수 곱하기 음수 이놈은 양수가 나와요. 플러스 양수.
됐습니까? 그 다음에 A, B지 우리 친구들. 그렇지. A가 작은 수. 그렇지? B가 큰 수잖아. 그래 안 그래? 큰 수에서 작은 수 뺐으니까 그렇지. 영보다 큰. 그렇지. 양수가 나와. 됐니 우리 친구들? 그래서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은 영보다 큰 거네 우리 친구들. 영보다 크다는 것은 그렇지. 큰 수에서 작은 수 뺐다는 거니까 A분의 일이 B분의 일보다 크다는 거지. 근데 반대로 돼 있다? 어, 느낌 더러워요. 기억 틀렸습니다. 자, 니은 보자 우리 친구들. B분의 A, 그 다음에 A분의 B. 또 서로 빼줘보자 우리 친구들. 이거 지워도 돼? 음, 지울게. 여러분 소중하니까. 그럼 빼보자 우리 친구들. B분의 A 마이너스 A분의 B. 분수의 덧셈 뺄셈 통분하는 거지. A, B. 그렇지. 그럼 여기는 A, A 곱하니까 A 제곱, B, B 곱하니까 B 제곱. 본능적으로 합차 공식 나오지. 빡 나와야지. A, B분의, 그렇지. M B F B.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러면 부호 보자. 음수 곱하기 음수니까 어 계속해서 나오네. 이거 양수였지. 그렇지? 항상 한글로 공부하세요. A가 작은 수, B가 큰 수잖아. 이놈은 작은 수고 이놈은 큰 수야. 작은 수에서 큰 수 뺐으니까 이놈은 음수가 나오고. 그렇지 우리 친구들. 오케이? 됐니? 음. 이놈 덧셈이니까 너무 쉽지. 음수 더하기 음수잖아. 음수 더하기 음수니까 이건 음수지. 그래 안 우리 친구들. 그 음수 곱하기 음수니까 이 값은 양수가 나오네. 그래서 이놈은 양수분의 양수니까 영보다 큰 거죠. 영보다 크니까 큰 수에서 작은 수 뺀 거지. 이놈이 큰 수고 이놈이 작은 수. 맞네요. 니은 맞습니다. 오케이. 한글로 공부하세요. 자, 디귿 보자. 디귿 B분의 A제곱, A분의 B제곱. 보자 우리 친구들. 서로 빼지지? B분의 A제곱 마이너스 A분의 B제곱. 분수의 덧셈 뺄셈은 통분하세요. A, B분의. 계속 A, B분이야. 음. 그러면 A, A 곱하니까 A 세제곱, B, B 곱하니까 B의 세제곱. 와우! 이거 인수분해 공식 빡 떠올라야지 우리 친구들. 그러면 A, B분의, 그렇지? M, B, 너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이거 한 오십 번씩 적었잖아. 사십구 번 적었나? 어, 더 적어. <laughs> 그럼 뭐야, 이거 양수 나왔죠? 음수 곱하기 음수니까 양수 나왔고. 보자. A가 작은 수, B가 큰 수. 작은 수 빼기 큰 수니까 이놈은 음수 나오죠. 이놈은 음수 나와. 음수 곱하기. 봐봐. 음수의 제곱은 양수지 우리 친구들. 에이비는 양수라고 했었죠? 음수 곱하기 음수. 음수의 제곱도 양수 나오지. 양수 더하기 양수 더하기 양수는 양수.
그러면 양수분의 음수가 나오죠. 그렇죠. 그럼 이거는 영보다 작겠네. 영보다 작으니까 이놈 작은 수에서 큰 수 뺀 거네, 우리 친구들. 이놈이 더 큰 수래. 어, 맞네요. 답은 니은과 디귿. 몇 번이니? 햇빛 때문에 잘 보이지 않아. 오 번이 되겠다. 오늘 햇살이 좋네. 음, 여러분의 미소처럼. 예, 재미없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부등식에서는 이 음수이면 골치가 아파. 부등호의 방에 바뀌니까. 그때 대소관계 판단할 때는 차를 이용해라. 차. 두 수의 차를 이용하세요. 그 다음에 참고로, 참고로 이게 지워버렸네. 이 두 수가 근호나 절대값이 있으면 제곱해서 한번 빼줘봐. 그러면 대소관계를 판단할 수 있어. 됐습니까? 예.